우와.
어딜 봐. 아니, 좀 이상해요.
되게 재밌다.
왜?
일단 들어가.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입니다.
우와.
저희 오늘 뭐 하나요?
뭐예요? 저희 오늘 연습실에서 연습하나요?
Nope.
노래, 춤, 비주얼 모든 게 킹왕짱인 퍼플키스. 진짜 킹왕짱인지 확인하기 위해 퍼플키스를 소환했다. 쿠쿠.
아, 나 요즘 아이돌력 좀 떨어졌는데.
아, 안 되는데.
뭐야, 뭐야.
너무 많아. 오, 진짜 많아.
우와.
아기 바쁘요.
너 뭐야, 이거 뭐야? 내 건, 나 뭐야? 뭘까?
퍼플키스의 케미력을 검증하기 위해 준비했다. 쿠쿠. 각자 멤버에게 찰떡인 단어를 붙여준다. 붙여진 단어를 활용해서 자기소개를 한다. 과연 멤버들에게 찰떡인 단어를 잘 알고 있는지 유심히 볼 예정.
일단 나 이거 아기 바쁘요.
보컬 차력쇼 있어.
탐나요, 탐나. 탐나요, 탐나.
이것도 있다.
이리 오세요, 체인씨 프로듀서.
와, 감사해요.
자, 수안 씨 일로 와보실게요.
네. 맏언니. 저 맏언니 오늘. 나 이거 왜 붙여?
유키야.
근데 나 이거. 어머나.
나 요새 다리
나 설렜어.
나 설렜어.
공주 누가 붙여줬어?
아, 이거 너무
나 설렜잖아.
아,
버릇이 더 안 좋아지려나?
재밌다, 재밌다.
고양이 붙여줘야지.
아, 서영이 안 붙였다.
서영이.
아, 이것도 하고 싶은데? 아, 이것도 하고 싶은데? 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리를 사랑하는, 아이유 선배님도 사랑하는, 그리고 김치도 사랑하는, <laughs> 그리고 이게 왜 저한테 붙어 있을까요?
My dancer.
Main dancer.
아무튼간에 저는 춤을 잘 춰요. 네, 엔딩 요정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와, 아이돌이다.
진짜 아이돌이다.
아이돌력 만점이다.
Born to be idol.
혹시 저 메인 댄서 누가
혹시 공주?
공주! 공주가 붙었대요.
아, 공주 왜 저래?
왜냐면 언니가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한 사람이거든요.
제가요?
네.
<laughs> 제가 언제요?
발라드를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혼자서 맞아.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댄서를 붙였습니다.
와우.
그리고 제 쌍둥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은 언니의 쌍둥이 <laughs> 플로리를 사랑하는 잔망둥이 도시입니다. 저는 도입부 장인을 맡고 있고요. 마이 멜로디도 맡고 있고요. 마이 멜로디는 맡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마이 멜로디.
와, 대단해.
저거 누가 붙였어요?
마이 멜로디.
잘한다.
저도 고양이를 닮은 <laughs> 도냥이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맡은 게 많으시네.
능청은 저기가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땀나. 도냥이는 저리 가라. 도냥이.
아, 토냥이가 뭐야?
도냥이는 저리 가라. 토끼랑 야옹이가 합쳐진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낸 장본인이자 뽀뽀를 좋아하는 셀카 장인이에요.
토냥이.
체인입니다.
와.
저는 저희 집에서 맏언니를 맡고 있는데요. 저희 팀에서는 막내 온탑인 권력 있는 <laughs> 수안입니다.
권력 있다!
제가 어느 정도로 권력이 있냐면
와, 보여줘. 오랜만에 안 된다. 아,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하지만 CG로 이렇게 완전히 찢어주실 것을 기대하며
네. 지구를 이렇게 감싸야 돼.
그쵸, 그런 능청스러움을 맡고 있는 <laughs> 수안이에요.
와.
맏언니를 누가 붙여주셨죠?
공주가 붙어서.
공주
공주 좀 이상해요.
공주 내가 봤을 때 그냥 막 붙이고 이제 그 다음에 생각했어.
에, 맏언니 같잖아요?
아, 맞아.
아니.
비록 제가 얼굴이 조금
야, 그거
성숙하긴 해요.
그런 뜻은 아니야. 오해 말어.
진짜요?
아니, 수안이가 말투 같은 게 되게 약간 좀 아니, 그래가지고 막 이런 느낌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맏언니 같은 느낌을 느꼈어요.
감사해요.
네.
<laughs>
겁쟁이 다람쥐? <laughs> 일단 팬분들께서 장난 99%로 항상 저에게 아기사 이런
뭐라고요?
있어요. 너무 과분하지만 기분 좋게 잘 듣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MI를 하나 얘기하자면 저는 항상 마음속에 흑염룡을 들고 다닙니다. 흑염룡을 들고 다닙니다. 감사합니다.
잘한다. 조심해야겠다, 쟤.
진짜.
흑염룡이 뭐예요?
용인데 깨어나는 거.
깨어나면 큰일 나는.
근데 이제 검정색인 거.
엄청난 거 있어, 그런 거.
안녕하세요. 저는 느릿느릿한 꼰즈 유키입니다.
깐즈!
세상에 느릿느릿한 공주가 어딨어?
뭐라고? 너 뭐라고?
무서워. 공주는 원래 느려.
그리고 코독이네요. 코독.
코독이. 코독이.
코스메 덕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공주, 느릿느릿 공주.
서로를 정말 잘 알고 있군 쿠쿠.
저도요.
하지만 돌력 테스트는 지금부터가 진짜. 서로의 모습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 눈을 가리고 앉아있는 멤버를 만져서 맞히면 케미력 인정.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하지.
빨리 앉아, 화장 지워드릴까?
알았어.
고은 언니? 아, 이거 고은 언니다. 잠깐만. 은성 언니, 도시 언니. 어? 이거 누구야? <laughs> 이런 사람이 있나? 잠깐. 유키? 누구세요? 그 사람 몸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이거 박수 아니지? 이런 짓 할 사람 너밖에 없어. 서영이?
어떻게 했냐?
아, 너무 쉽게 맞춘 거야.
아니, 근데 이 얼굴이랑 여기 만지면 완전 알겠어.
진짜?
어. 너 뭐야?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이 사람 몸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와, 진짜 어렵다. 유키? 아, 유키다. 유키. 수안이. 이래? 볼살이 아예 없는데? 채인이. 또 남았나?
고은 언니? 채인이. 아, 도시 언니. 누구지? 아, 이게 서영인데?
어, 잘한다. 못할 줄 알았는데.
아, 나를 좀 잘 맞추나 봐, 멤버들.
나 지금 어깨가 지금 까부라져가지고.
까부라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어딜 맞춰?
내 앞에 있었어, 오가.
다시.
미안해.
What it is, what it is, what it is, what it is.
얼굴 이상한데? 이거 누구지? 볼살이 좀 있는 걸로 보아. 수진이. <laughs> 수진이. <laughs> 아닌가 봐. 어디예요? 어깨가 좀 있네요. 이분은 채영이. 어깨가 좀 있네요, 이분도. <laughs> 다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 근데 누구누구 남았지? <laughs> 이채영. 서영이. 이래 이래. <laughs> 유키다 유키.
우와. 언니 저밖에 진짜 맞았어요.
아, 너네 어깨를 다 혹시 이렇게 하고 있어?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 아, 네.
와, 이거 어렵나 봐.
너무.
아니, 어려워.
흥미롭다 이거.
나 진짜 재밌다 이거.
중이야. 귀엽다. <laughs> 이거 수진이, 수안이. 어? 어? 누구지? 고은 언니? 진짜 모르겠어요. 유키? 이상해. 모르겠어. 은성 언니? 어? 아닌 것 같은데? 다 틀린 것 같은데? 진짜 어깨가 다들 넓게 느껴진다. 이거 근데 누군지 진짜 모르겠어요. 유키다. 아닌가? 누구 수진인가?
야, 너 진짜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어려울 수 있지?
어렵지. 얘랑 나만 앉아 있었으니까 어렵지.
아, 진짜?
잘한다 그래도.
잘하네.
신기하다. 뭔가 되게 다르게 느껴졌어.
잘한다 그래도.
잘한다.
나 하나 맞춰버렸어.
서로 정말 잘 알고 있군. 그렇담 질문 아이돌의 필수 덕목은?
엔딩 요정.
일단 무대 잘하는 거?
그림 잘하기. 무대 잘하기.
셀카 잘 찍기.
귀엽기.
케미 참장인 퍼플키스. 과연 팀워크도 퍼펙트할지 알아보겠다. 제시어를 보고 동작으로만 설명해서 마지막 멤버가 맞히면 성공. 총 3문제 중 2문제를 맞히면 팀워크 퍼펙트 인정. 그리고 성공하면 엄청난 상품이 기다리고 있다.
귀여워.
우리 이번 건 진짜 잘해보자고요.
그니까.
Dance on the floor 해보자고요.
그니까.
Dance on the floor.
오! 아, 차라리 쉬울 수도 있어.
괜찮아.
어.
제가 잘 감정을 표현해볼게요.
한번 해줘.
어, 무서워, 박수환.
이건 다야? 이거야?
이게 감정이라고?
<laughs> 언니가 안 한 거 아니야?
아, 다시.
이게 감정이라고? 아, 누가 돼지 소리네.
이게 뭔데?
아니, 정답을 알면 감정?
감정? 감정이래.
아, 뭔가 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어?
조금만 더.
자신감? 자신감? 맞아? 맞아?
아, 무서워. 아, 뭐야? 아, 뭐야?
맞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똑같이 해볼게요.
이게 뭐야? 뭔데 이거?
아, 나도 몰라.
이거 뭔데?
이게 뭐야?
이따 봐봐요. 어려워요.
응?
변질됐어?
아니야, 똑같이 했어.
이거 뭐야?
몰라.
네?
아, 정말 똑같이 했는데.
농락? 아, 뭐야?
어렵잖아.
문장이네.
그다음.
잘한다. 뭔지 모르겠 되게 잘한다.
아, 앞에서 웃음소리 들리면 불안해.
아니, 잠깐만.
아, 왜?
몰라. 우리의 잘못이 아니야.
오케이. 그걸 한번 펼쳐봐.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그냥 그걸 그대로 말해요.
몰라, 자꾸 똑같은
이게 뭐야? 그게 다예요. 그게 다예요.
생각해보니까 화가 난다. 생각해보니까 화가 난다. 생각해보니까 화가 난다.
나 알겠어.
이거 봐요.
아, 진짜 보이는 그대로구나.
똑같죠?
이대로구나.
어려워.
아쉽다.
아, 그러면 여기 뭐 이 초록색만 실패.
한 번 더.
이거를 빼자.
이거를 빼자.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실패.
이걸 빼는 게 낫겠다.
그냥 가방에 넣어서 가져갈게요.
아, 귀여워.
오케이, 다시 한번.
좋아요.
어떻게 할까요?
좋아요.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아, 웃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뭐야, 발재간이.
알긴 하나 봐.
근데 내가 저걸 카피를 못하면 어떡해?
아, 똑같이 해야 돼, 똑같이.
아, 뭐야 이게 또 왜 이래? <laughs> 뭐 왜 이래? 아, 뭐라고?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처음에가 뭐였어?
아니, 앞에는 모르겠고.
어떡해!
야, 야, 유키 어떡하냐.
앞에 모르겠대.
이게 끝이야?
아, 불안해.
되게 재밌다.
이거 맞아요?
이게 끝이야? 야, 너 뭐 숭배하는 것 같아.
이게 뭐야? 아! 울고 싶지 않아, 세븐틴 선배님? 아, 월하민.
죄송합니다.
안무가 조금 어렵긴 하죠.
죄송합니다.
아, 어.
아, 어.
아, 오케이.
왜 이렇게 빨라? 아, 위플래시. 아, 위플래시.
아, 너무 감사하다.
이런 것만 나오면 안 되나?
그러니까요. 이런 건 줄 알았다고.
어, 분주해.
막 뛰는데? <laughs> 왜 이렇게 뛰어?
아, 왜 웃으세요?
아, 나도 보고 싶어.
야, 수아야, 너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아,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퍼플키스면 뭐 했었을지 궁금하다.
그니까. 이따 제시 한번 봐도 되나? 봐도 돼요, 이따가 제시가 다른 거.
우리끼리 놀래 갖고 가서.
숙소에서?
숙소에서 갖고 놀까?
재밌겠다.
빙수빵.
완소 퍼펙트 아이돌 퍼플키스 오늘도 완벽해!
오.
퍼펙돌 자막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